이야, 대박입니다. 향어입니다, 향어. 이 지금 한 40분 좀 더 될 것 같습니다. 우와, 힘 장난 아닙니다. 대박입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해적피싱 선장입니다. 자, 오늘은 저는 안성에 위치한 성주리낚시터 나와 있습니다. 좌대 잡고 있고요. 오늘은 되게 좋은 게 즐낚TV 날개님하고 같이 유튜브 촬영을 하려고 나왔습니다. 한번 밥 개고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50cc 고봉으로 3개, 하나, 둘, 3개 똑같습니다. 하나, 둘, 3개 똑같이 갤 거고요. 물은 뭐 계량컵 갖고 계시면 25cc 있을 거예요. 25cc 하나, 50cc 2개. 그럼 125cc가 되는 거겠죠? 이렇게 해서 살짝 하고 톡톡톡톡 쳐주시면 됩니다. 끝입니다. 요것도 하나, 요것도 대략 숙성은 20분 정도. 자, 20분이 지났습니다. 살살 한번 긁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잡이터라 뭐 손마터처럼 막 예민하게 안 긁으셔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보리 안 쓰고 어분 단품만 쓰는 거라.
글께 좀 보여주세요.
네.
이거는 판매하는 거예요?
네. 이번에 저희 연수목으로 제작을 한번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잡으셔가지고요. 살짝 모양 만들어 주시는, 물방울 모양을 만든다 생각하시면 손끝으로, 예, 물방울 모양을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그러면 질랑님하고 이 밥을 가지고 재밌게 원봉돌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성주리 낚시터를 찾아왔습니다. 오늘 저 혼자만 낚시하러 온 게 아니고요. 여기 해적피싱 사장님하고 같이 동출을 했습니다. 같이 촬영하려고 오늘 성주리 낚시터 찾아왔는데, 여기 잡이터입니다. 잡이터고 수면적은 한 대략 3,000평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여기 어종은 다 있습니다. 전부 다 있습니다. <laughs> 뭐 토종붕어, 중국붕어, 뭐 향붕어, 잉붕어, 향어, 잉어도 있을 것 같아요. 잡탕인데 주 어종은 뭐 토종붕어랑 향붕어인 것 같아요. 지금 잠시 낚시를 해봤는데 어느 정도 지금 입질이 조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낮 12시거든요. 12시 넘었는데 입질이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해적 사장님하고 같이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어분 3컵에 물 125를 넣습니다. 이따 <laughs> 영상 보시고 참고해 주시고요. 제가 쓰는 밥이 아니라 해적 사장님께서 개주신 밥이라서 이거 한번 써보겠습니다. 토코나인?
네, 토코나인.
토코나인. 이렇게 써볼게요. 그리고 오늘 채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낚싯대는 2호칸이고요. 원줄은 1.25줄입니다. 다이아몬드 원줄. 찌는 찌멋대로 역광찌인데요. 한 부력이 한 3.6g 정도 됩니다. 한 55cm 정도 되고요. 그리고 채비는 제가 평상시에 쓰던 수입의 채비가 아니고요. 원봉돌 채비입니다. 원봉돌 채비고 여기 바닥이 너무 안 좋아요. 성주리 낚시터 제일 안쪽 좌대를 탔는데 경사가 어마무시하게 많이 졌어요. 완전 급경사입니다. 바닥에 돌들도 많고 풀들도 좀 있는 것 같고요. 일반적인 채비로는 붕어 <laughs> 얼굴 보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원봉돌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적 사장님도 원봉돌을 사용합니다. 원래 편대를 많이 하시는 분이고요. 저 같은 경우는 수입에 많이 하고요. 처음 뵌 거는 아마 어디였죠? 배다리 리그전이었나요?
네, 한 6년 된 것 같아요.
한 6년 전에 <laughs> 리그전 때 몇 번 뵀었어요. 그리고 나서 또 명인 통합 화요리그, 뭐 배다리 목요리그, 그 다음에 뭐 산막곡 리그전 경기 낚시할 때 많이 뵀던 분입니다. 여기 안성의 해적 피싱이라고 운영하고 계십니다. 오늘 같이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옆에 같이 동출하신 분들 계신데 지금 계속 향어, 향붕어 계속 잡고 계세요. 지금 옆에서. 저희 둘만 있는 게 아니라 옆에 두 분 더 계십니다. 오늘 원봉돌로 몇 마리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촬영 가기 좀 안 좋은데 <laughs> 자대 여건상 그렇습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대략 수심이 이쪽 왼쪽은 한 2m에서 2.2m 정도 되는 것 같고, 바로 옆인데도 불구하고 저는 2.5m, 6m 이렇게 나오는 것 같고요. 옆에는 조금 더 깊은 것 같고, 되게 이렇게 경사가 급경사로 졌습니다. 수심도 다 틀립니다. 앉은 자리별로 다 틀리고, 바닥 지형도 몇 번 해보니까 지형도 다 틀려요. 그래서 낚시하기가 조금 어려운데 몇 마리, 제발 몇 마리라도 꺼내봤으면 좋겠네요. 나이스. 크네.
강아지가
이야, 잘 올렸다. 우와. 이야. 강제 집회. 어? 아, 진짜. 야, 그거 잘 올렸는데 그게 더 빠지냐? 올려. 우와, 안 미는 거야? 뭔 걸까? 아, 진짜 애매하네. 지금 찌가 좀 왔다 갔다 할 텐데 자대가 좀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바람 불 때마다 살짝 왼쪽이나 살짝 오른쪽씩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이거 카메라 보고 있으면 되게 어지럽겠는데 이거? 큰일 났네 이거. 고정이 안 되네. 어? 아, 진짜 느나네.
토종이죠?
아니, 향붕어 같은데?
이게 향붕어예요? 토종 아니에요?
오우, 바로 이렇게 세. 아이고, 어이구, 힘쓴다. 뭐야 이거. 어휴, 물도 깨끗해가지고 물속이 잘 보이네. 어휴,
어우, 씨알이.
나올 생각을 안 해. 이야, 아, 됐다. 아유, 아이고, 야, 와, <laughs> 붕어 보십시오. 씨알 엄청납니다. 이 수심도 좀 괜찮다 보니까 붕어들이 나올 생각을 안 합니다. 물속에서 되게 힘 많이 쓰는 향붕어입니다. 아이고, 드디어 첫 수를 했네. 아까 한번 팅하고. 아이고, 빨고 들어갔어. 역시 계속 입질하더니. 아, 여기는 기본적으로 힘이, 아, 향어네, 씨. 오호, 오호.
야, 살림만 가져왔으면 재밌었을 것 같아요.
어휴, 라인 튼튼한 거 쓴 걸 다행이다. 와, 고개 털기 하기 진짜 힘들다. 오우. 아, 여기 손맛 진짜 예술이다. <laughs> 바늘이 아주 제대로 딱 박혀있네, 입술에. 자, 물돼지 한 마리 나왔습니다. 향어입니다, 향어. 여기, 야, 힘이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여기 지금. 와, 여기 팔에 엘보 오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힘 장사입니다, 지금. 빼기가 너무 힘듭니다. Good.
열수 점프했습니다.
야, 자, 해적 사장님 벌써 열수나 했습니다. <laughs> 저 두 마리 했는데 열수했어요. 5배 차이 납니다.
아이고야, 찌올림이 전형적인 원봉돌 찌올림이네. 아이고, 이야,
토종 같아요.
힘이 정말.
아니, 물속에 있을 때는 토종 같았는데.
<laughs> 향붕 한 마리 했습니다. 찌가 좀 빨리 로켓처럼 올라왔는데, 아유, 또 빵빵거려. 누구 나오라는 건가? 아, 지나가라고? 빨리. 저 운전기사가 좀 이해를 못하네, 빨리. 어이구, 연타. 오, 어이구, 얘는 또 왜 이렇게 힘쓰냐. 와. 야, 진짜 붕어들이 괴물이네, 괴물. 와, 무슨 씨알을 이렇게 큰 걸로 놨지? 이런 거로 토종 잡으면 되게 기분 좋겠죠? 자, 바로 한 마리 했는데 또 엄청나게 큰 빵큰 향붕어입니다. 아우. 아, 평상시에 여기는 낚시 진짜 고기들 씨알 좋아가지고 낚시할 맛 나겠는데. 아이고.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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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씨, 뭐 이렇게 끌고 들어가. 아, 향어구나. 나 향붕어인 줄 알았네, 씨. 어우구야. 순간 살짝 너무 빠른 입질이었는데 향어가 나왔습니다. 어휴, 힘이 장사입니다, 장사. 진짜 낚싯대 부러진 줄 알았네. 와, 순간 확 째고 가가지고. 봄에는 항상 이래요. 낮에는 엄청 불고 밤에는 잔잔해지고.
근데 원래 성수기가 바람을 진짜 안 타는데 이 자리가 여기가 바람 많이 타나 봐요.
오케이. 어이구, 아이고.
아, 얘는 그래도 잘 나와줬다. 다른 놈들에 비해서 엄청 난리를 쳐가지고 잡기가 힘들었어요. 잉붕어인가 보네. 수염 달렸네. 딱 셋이 걸렸네. 자, 잉붕어입니다. 수염이 달렸습니다. 수염이. 자, 성주리 낚시터에서 낚시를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오늘 해적 사장님 정말 많이 잡으셨거든요.
아이고, 아이고.
여기 진짜 이거는 인정해야 돼요. 자리빨. <laughs> 정말 원 없이 잡으셨어요. 한 거의 20수 이상 잡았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무조건 레전드세요.
지금 총 6마리 잡았는데 시간당 한 3마리꼴로 잡은 것 같아요. 그런데 바닥이 너무 찾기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좌대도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바람 때문에 흔들리다 보니까 입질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바닥 때문에 영향인지 몰라도 입질이 좀 그렇게 많이 깔끔하진 않았고, 어쨌든 찌올림이 좀 많이 빨랐고, 지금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콩알로 쓰니까 그래도 찌가 좀 올라와 줍니다. 오늘 이 바람 부는데 성주리 낚시터 와서 좌대에서 여러 사람들과 함께 낚시를 해봤는데 되게 재밌었습니다. 사장님 한마디 좀 해주시죠.
즐락님하고 낚시 같이 하면서 또 처음으로 원봉돌을 썼지 않습니까? 원봉돌로 이렇게 고기를 많이 잡아보긴 처음입니다. 너무 재밌었습니다. 즐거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 같이 출제해 주셔서 <laughs> 감사드려요.
예.
간만에 이렇게 힘쓴 애들 처음 봤습니다. 정말 힘이 좋아요. 그래서 여기 낚시터 찾아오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낚시터가 되게 조용합니다. 너무 조용해요. 밤낚시 최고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낮낚시든 밤낚시든 한번 찾아오셔가지고 즐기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